에스더를 잘 양육한 모습이 오늘 소개되는데, 자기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말도록 후궁으로 들어가는 그 왕의 아내의 권세가 주어진 그 순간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말도록 명령을 했고, 에스더는 그걸 잘 따랐습니다. 이 명령은 네가 왕후가 됐다는 신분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왕의 그 후궁으로서의 그 특권을 이용해서 내 유익을 구하거나 우리 민족의 유익을 구하거나 아니면 너를 길러준 나에게 유익을 줄 생각을 아예 하지 말라는 의미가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자꾸 그 자체의 목적을 두지 않습니다. 그 일의 목적을 두고 그 사람에게 목적을 두고 그 상황의 목적을 두는 게 아니라 다 수단과 도구로 삼고자 합니다. 이 사람을 만나면 유익이 있을까 없을까? 이 일을 하면 나에게 도움이 될까 안 될까? 이걸 하면 내가 편할까 안 편할까? 이걸 하면 내가 손해일까 유익일까? 우리가 아무리 유익을 구해도 방백들은 우리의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우리의 도움이 되지 않고 나의 지혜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만이 복입니다. 사람을 보내신 분도 하나님이고 아픔과 갈등과 상처를 받게 하시는 그 배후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허락하신 겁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사람을 이용하거나 상황을 이용하려고 하지 말고 그 상황 속에 어떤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이 있는가를 믿고 찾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나에게 축복이 됩니다. 나에게 아픔을 준 것도 축복이 되고 나에게 도움이 준 것도 축복이 되고 하나님의 상이 아닌 게 하나도 없죠. 우리는 양육을 잘 받아서 자꾸 그걸 세상 사람들은 속된 말로 잔머리를 굴린다고 하는데, 내 머리를 굴려서 이렇게 하면 더 편할 거야, 이렇게 해야 될 거야. 그 삶은 평생 고달픈 인생이고 뒤를 돌아보면 남는 게 없는 참 외롭고 허무한 인생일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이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상황임을 믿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이 그걸 통해 다 나의 삶에 상을 주시죠. 그러나 민족과 종족은 말하지 말지만 매일 후궁 뜰에 가가지고 모르드개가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했습니다. 이 안부라는 건 샬롬인데, 에스더가 마음의 평안이 유지되는가 안 되는가를 알고자 했습니다. 어떻게 될지, 그 평강이 얼굴과 말과 행동에 나타나고 있는지 안 나는지를 매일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에스더는 원하지 않는 후궁이 되었습니다. 자기가 원하지 않는 환경에 처했습니다. 그래서 낙심하거나 자학하거나 체념하거나 후회하거나 억울해하거나 괴로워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네가 원하지 않는 노예가 됐다 할지라도, 네가 원하지 않는 감옥에 들어갈지라도, 네가 원하지 않는 광야에 혹시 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다는 것만은 부인할 수 없는 아멘이니까. 샬롬이라는 말이 그 내 생각을 불러태우는 거거든요. 사람들의 판단과 기준, 눈에 보이는 생각을 불러태워. 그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내 기준이 있으면 평안이 없습니다. 아내는 이래야 돼, 남편은 이래야 돼, 나는 이래야 돼, 자녀는 이래야 돼. 뭔가 이래야 된다는 기준들은 끊임없이 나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주어진 환경과 상황 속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도록 매일 도왔습니다. 그대로 두면 낙심하게 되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어. 사람들이 시체인 줄 알고 성 밖에 버렸습니다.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를 다시 살리셨을 때 그가 성에 들어가자마자 제일 먼저 한 일이 제자들에게 마음을 굳게 하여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을 이야기하고 평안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평안하라. 우리는 서로가 상황과 환경은 바꿀 수 없지만 자꾸 왜 그랬어? 이러면 안 되지. 이건 이거야. 거기에 머무르면 안 됩니다. 이 고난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이 고난 속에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다. 이 실패는 사실이지만, 이 부족함과 연약함은 사실이지만, 이 어리석음이 우리의 문제인 건 사실이지만 이 속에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다는 걸 서로 안부가 어떻게 될지를 이야기하는 역할을 하면서 서로가 양육되어지기를 원합니다.